구. 조세감면규제법 부칙조항 사건. 헌법재판소 이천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선고 이천구 헌바 백이십삼 등 결정. 사건명 구. 조세감면규제법 부칙 제이십삼 조 위헌소원. 가. 사건의 배경. 이 사건은 조세감면규제법이 전부 개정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법률 제사천육백육십육 호 이하 이 사건 전부 개정법이라 한다. 이 사건 전부 개정법이 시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전부 개정되기 전 구 조세감면규제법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법률 제사천이백팔십오 호 구 조세감면규제법 부칙 제이십삼 조 이하 이 사건 부칙조항이라 한다. 이 사건 부칙조항이 실효되지 않은 것으로 해석하는 것은 헌법에 위반된다고 결정한 사건이다. 청구인은 천구백구십 년 시월 주식상장을 준비하면서 이 사건 전부 개정법에 따른 자산 재평가를 통해 국세청의 감세 혜택을 받았다. 그런데 이후 상장 계획을 포기하면서 기존의 자산 재평가를 취소하자 국세청은 이러한 경우 각 사업연도 소득에 대한 법인세를 재계산하여 재평가를 취소한 날에 속하는 사업연도분 법인세 과세 표준 신고와 함께 신고, 납부하여야 한다고 정한 이 사건 부칙조항을 근거로 청구인에게 천구백구십 년 사업연도 이후 각 사업연도 소득에 대한 법인세를 재계산하여 부과하고 기존에 신고, 납부한 자산 재평가세를 환급 내지 조정하는 처분, 이하 이 사건 부과처분이라 한다. 이 사건 부과처분을 하였다. 이에 청구인은 법원에 이 사건 부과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소를 제기하였고, 항소심은 이 사건 전부 개정법의 시행으로 이 사건 부칙조항이 실효되었기 때문에 이 사건 부과처분에 법적 근거가 없다며 위 청구를 인용하였으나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되었다. 파기환송심 계속 중 청구인은 이 사건 부칙조항에 대하여 위헌법률심판 제청신청을 하였는데 기각되자 이 사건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하였다. 나. 결정의 주요 내용. 헌법재판소는 이 사건 전부 개정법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 부칙조항이 실효되지 않은 것으로 해석하는 것은 헌법에 위반된다고 결정하였는데 그 이유의 요지는 다음과 같다. 법률이 전부 개정된 경우 종전의 부칙조항은 실효되는 것이 원칙이므로 이 사건 부칙조항도 별도의 경과 규정이 없는 이상 이 사건 전부 개정법이 시행된 때에 실효되었다고 보아야 한다.
이 사건 부칙조항이 실효되었다고 본다면 이미 상장을 전제로 자산 재평가를 실시한 법인에 대한 사후관리가 불가능하게 되는 법률의 공백 상태가 발생하고 해당 법인들이 부당한 이익을 얻게 되어 과세 형평에 어긋나는 결과에 이를 수도 있으나 조세 법률주의 원칙상 경과 규정의 미비라는 명백한 입법의 공백을 방지하고 형평성의 왜곡을 시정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입법자의 권한이고 책임이지 법문의 한계 안에서 법률을 해석, 적용하는 법원이나 과세관청의 몫은 아니다. 따라서 이 사건 전부 개정법의 시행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 부칙조항이 실효되지 않은 것으로 해석하는 것은 헌법상 권력 분립 원칙과 조세 법률주의 원칙에 위배된다. 다. 결정의 의의 및 사후 경과. 이 결정에 대해 헌법재판소가 헌법소원의 대상에서 제외되는 법원의 재판에 대해 실질적으로 판단한 것이라는 비판도 있었으나 이 결정을 통해 법원이 구체적 타당성과 공평을 이유로 해석의 한계를 넘어 입법의 흠결을 무리하게 보충하는 것은 권력 분립 원칙상 허용될 수 없고 특히 조세행정의 분야에서는 조세법률주의가 엄격히 적용되므로 해석으로 과세 근거를 보충할 수 없다는 점을 선언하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헌법재판소는 이후 동일한 쟁점이 문제된 사건에서 다시 이 사건 부칙조항에 대해 위헌 확인 결정을 하였다. 이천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 선고, 이천구 헌바 삼십오 등 결정. 이 결정 이후 청구인은 헌법재판소법 제칠십오 조 제칠 항에 근거하여 이 사건 부과처분의 취소 청구를 기각한 법원의 판결에 대하여 재심을 청구하였으나 재심법원이 이 결정의 기속력을 부정하여 위 재심 청구를 기각하자 재심 대상 판결, 재심 청구 기각 판결 및 이 사건 부과처분의 취소를 모두 구하는 헌법 소원 심판을 청구한 상태이다. 한편 헌법재판소는 이 결정 이후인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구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제일 항 위헌 소원 등 결정에서 헌법 합치적 법률 해석의 원칙상 법률 조항 중 위헌성이 있는 부분에 한정하여 위헌 결정을 하는 것은 입법권에 대한 자제와 존중으로서 당연하고 불가피한 결론이므로 한정위헌 결정을 구하는 한정위헌 청구는 원칙적으로 적법하다는 판단 아래 형법상 수뢰죄의 주체인 공무원의 구 제주특별자치도 설치 및 국제자유도시 조성을 위한 특별법 제이백구십구 조 제이 항에 제주특별자치도 통합영향평가심의위원회 심의위원 중 위촉위원이 포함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은 헌법에 위반된다는 한정위헌 심판 청구를 적법한 심판 청구로 받아들이고 국가공무원법, 지방공무원법상 공무원에 해당하지도 않고 개별 법률상 공무원 의제 규정에 의해 공무원으로 간주되지도 않는 위 위촉위원이 공무원에 포함된 것으로 해석하는 것은 죄형 법정주의 원칙에 위배되어 헌법에 위반된다고 결정하였다. 이천십일 헌바 백십칠 결정. 이에 대해 헌법재판에서 심판의 범위를 법원의 해석으로 한정하는 것은 규범 통제 제도인 헌법재판의 특성에 부합하지 않고 재판 소원을 금지하는 헌법재판소법 규정에 저촉되어 허용되기 어렵다는 이진성, 김창종, 강일원 재판관의 반대 의견이 있었다. 위 이천십일 헌바 백십칠 결정에 대해 대법원은 공식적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그러나 위 이천십일 헌바 백십칠 결정 이후 청구인이 헌법재판소법 제칠십오 조 제칠 항에 근거하여 제기한 유죄 판결에 대한 재심 청구에 대해 법원은 위 결정의 기속력을 부정하면서 기각하였고, 이에 청구인은 항소심에서의 유죄 판결에 대한 상고를 기각한 대법원 판결, 재판 소원을 금지하는 헌법재판소법 제육십팔 조 제일 항, 재심 기각 결정 및 그에 대한 재항고 기각 결정의 취소를 구하는 헌법 소원 심판을 청구한 상태이다.